To you. 누구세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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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미친. 케이스 오픈. 밴더미어 형사가 올빼미 아저씨한테 잡히잖아요. 그리고 나서 거기서 이제 기억이 추출됐나 봐요. 거기서 이제 자유자재로 이렇게 기억을 좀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할아버지랑 고양이랑 그리고 엄마, 아빠. 와, 아빠 완전 똑 닮아서 밴더미어 형사랑. 그죠? 이렇게 보고 있으면 바깥에 누가 탁 쳐다보고 그러는데, 그죠? 무서워. 그러면 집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눈발이 흩날리고 있어요. 껌, 풍선껌을 얻었습니다. 여기 지금 엘피판을 올려놔야겠죠. 바늘도 없구나. 엘피랑 바늘이랑 다 올려놔야겠네요. 드라이버로 여기를 여는 것 같아요. 그죠? 그치? 케이블 선을 얻었어요. 집에 있는 거 그냥 막 다 아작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할아버님, 드링크! 마실 걸 달라 이거네요. 아, 할아버지 그냥 가만히 앉으셔가지고. 요즘은 그러시면 안 돼. 요즘 세상 그렇지 않아요, 할아버지. 뭐 드신다고? 술? 이거? 진을 원하시네요. 진.
Ice.
아이스. 아, 진짜 할아버지 진짜 일 잘 시키시네. 데일 밴더미어. 축하해, 너의 아홉 번째 생일을. 오늘이 너의 삶에서 가장 어두운 순간일 거야. 하지만 과거는 절대 죽지 않아. 현재를 한번 들여다보렴. 너의 하루를 바꿀 수도 있어. 친애하는 미스터 오울이었습니다. 올빼미 씨가 이렇게 또 접근을 또 하네. 다른 데로 가볼게요. 우리 아빠한테. 아들아, 케이크 좀 먹고 싶구나. 아빠도 그렇고 할아버지도 그렇고 똑같아요. 지금 시킬 줄만 알지 갖다 드실 생각을 안 하셔. 그러면은 케이크를 칼로 잘라서, 뭐야, 규칙이 뭘까요? 오, 선물인가봐요. 드라이브를 한번 열어볼까요? 오, 안 열리네. 아니면 케이블을 통해서. 그렇지, 여기 선이 하나 더 필요한 것 같아요. 그죠?
Happy birthday, dear.
생일 축하한단다.
Happy birthday, dear.
어머니 감사합니다. 혹시 껌 씹으실래요? 오! 오! 뽁! 그리고 이거를 칼로 터뜨려. 그렇지. <laughs> 껌을 얻었어요. 어어어, 전화가 오고 있습니다. 제가 받을게요. 피를 볼 것이야. 과거는 절대 죽지 않아. 아직 지나지 않았어. 뭔 소리야? 오, 풍선. 여기로 왔어요. 여기서 성냥을 얻었습니다. 어, 뭐야? 바깥에 있는 놈. 토끼처럼 생겼어요. 미스터 Rabbit. 그죠? 토끼기네. 냉장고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없어, 아직은. 근데 아이스가 여기 있었어야 되는데, 그죠? 물을 담을 수 있는, 아, 잠깐만. 물을 여기다 담을 수 없나? 됐어! 그러면은 이거를 얼려서, 그치? 그 다음에 아이스를 얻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께 아이스를 드리는 거죠. 됐어! 뮤직! 할아버지. 한번 가볼게요, 뮤직. 끝났습니다. 이렇게 세 개. 엘피가 나왔습니다. The Lake Suit. 여기에 레코드판을 올리고 바늘을 구해야 돼요. 케이크를 드시고 싶댔는데, 아, 지금 봐봐요. 이 공간 안에 케이크 얘 혼자 있어요. 얘도 혼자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혼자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그럼 자, 이렇게 이렇게 그으면 됐지. 그렇지. 케이크를 하나 얻었습니다. 으! 왜 피가 나고 지랄이야. 야씨. 응? 아버지에게 케이크를 드리겠습니다. 오, 아버지 상남자예요. 하지만 새끼손가락 약속. 오! 바늘이 있었어요. 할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엘피를 틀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 Day to you. 누굴까요? 갑자기 누군지 한번 볼게요. 여기서 토끼씨예요. 토끼씨입니다. 어! 오! 오! 토끼씨 뭔데? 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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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다 죽이는 거예요? 어, 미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 엄마 아빠 죽었어요. 아, 할아버지 죽었어. 할아버지 끝끝내 이걸 쥐고 계시네요. 어, 잠깐만요. 뭘 지금 이걸 가져간 것 같은데, 여기 있는 걸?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 용서해주렴. 미스터 레빗. 왜, 왜, 왜 그랬어요? 말해봐요. 그럼 밴더미어 형사는 어릴 때 아버지가 다 지금 돌아가신 거잖아요. 트라우마죠, 트라우마. 일단은 이 골뱅이 플러스 S 순서대로 저걸 맞추는 거네요. 이렇게, 이렇게, 딱 여기, 딱 여기겠는데요. 일구육육. 어, 여기 열쇠가 있습니다. 병 안에 열쇠가 있었어요. 오! 배터리가 있습니다. 열쇠를 가지고 열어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파리. 일단 주전자를 얻었고요. 일단 물을 받아볼게요. 그리고 끓이고 있죠? 끓는 물을 얻었습니다. 아, 불이 켜. 으! 오후. 전자관을 연결했고 배터리 연결했습니다. 어, 배터리가 하나 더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죠? 여기서 뜨거운 물을 부어서 이걸 없애볼게요. 그렇지. 웰컴. 배터리 하나 더 얻었습니다. 넣어보겠습니다. 그치? 또 더 필요하구나. 아, 끝난 게 아니었어. 아버지, 정답을 알려줘. 아버지 정답 좀 알려주세요. 어? 은동전을 얻었습니다. 동전을 여기다 올려놔야 될까요? 어? 동전 여기다 올려놨습니다. 파리, 파리 얘를 이걸 껌으로 잡을게요. 그럼 그땐 잡히겠지. 앉아. 빨리 앉아. 나이스! 파리를 잡았습니다. 파리를 얹어놨습니다. 어? 물고기가 언제 잡힌 거죠? 이거 <laughs> 뭔데? 물고기 왜 잡히는데? 물고기를 얘한테 줘야겠지. 그렇지. 으! 야, 삼켰어? 그럼 뭘 좀 싸야 되지 않을까? 똥 쌌구나. 얘는 똥을 자꾸 싸네. 으, 여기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와우, 이게 그거네요. 일구육육이네요. 이게 러스티레이크 호텔. 그렇죠. 열렸어요. 오, 흰 눈이 내립니다. 올빼미 아저씨가 있습니다.
Deal with your Only then truly become who you are meant to be.
과거를 마주해야 돼. 그때서야 너의 진실된 모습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시계를 얻었습니다. 시계가 그거였어요. 여기. 여기에 끼우는 거였어요. 그렇지. 아까 여기에 토끼가 서 있었단 말이야. 토끼 살인범이. 토끼 살인범. 씨. 아니 이게 이 그림이랑 관련이 있단 말이죠. 그죠. 나무가 가운데 있는데, 근데 이거 어디 갔죠, 나무가?
이 나무랑 얘네들을 그려야 되는가 보다. 이걸 다 그려볼게요. 그러면 집을 일단 다 그려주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나무가 있었단 말이죠. 나무. 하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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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씨, 놀래라, 씨. 아까 그 토끼 새끼인데? 유리 조각을 얻었습니다. 어, 그 잡으러 가야 되는데, 개새끼 그거. 잠깐만요. 일단 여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없나? 아, 깜짝 놀랐네, 씨. 와, 자, 조각을 모두 맞춰줬고요. 지금 불빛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죠? 밴더미어 형사가 빨리 여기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어. 오! 뚜껑이 열렸어요. 지금 요 안으로 들어가는 걸지도 몰라. 아, 하이, 손이 이렇게 갑자기 또 나오냐? 파란 큐브를 얻었습니다. 그러면은 아직 해결 안 된 유일한 거, 이거. 여기 이걸 끼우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 그러면 오, 오, 살아났어. 살아났어. 이씨, 살아났어요. 와, 살아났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이 새끼가 여기 그대로 있단 말이지. 일단 전쟁이라고 해야 될까요? 쟤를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칼만 가지고는 안 돼요.
Open the chest.
상자를 열어봐. 아, 그러니까 아까는 여기에 뭔가 비어 있었잖아요. 자, 이번에 총을 얻었습니다. 총을 아빠한테 주는 거야.
Don't know, I don't know how to use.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겠네. 아버지는 모르는구나. 그럼 이제 어떻게 보면 옛날 분의 할아버지가 이걸 알겠죠. 근데 할아버지 힘이, 오, 할아버지 드디어 술잔을 내려놓으셨어요.
I am ready.
I am ready. 난 준비됐어. 그 새끼가 이제 오도록 해야겠죠. 자, Happy birthday to you. 자, 왔습니다.
Who's there?
누구지? 아까도 이랬어요, 그죠? 자, 할아버지. 자, 왔습니다. 이 새끼 또 왔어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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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자, 잡아 족쳐야 됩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사격 잘할 수 있죠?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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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쐈어! 방금 봤죠? 심장에 딱 빨간색 점 찍히는 거. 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허, 허, 할아버지는 어디 있어요?
Boom, boom.
붐, 붐! 하, 할아버지, 할아버지 너무 좋아하시는데? 피를 흘리고 갔습니다. 어, 토끼 양반. 흰색 빛이 비쳤어요. 어, 검정색으로 물들었습니다. 숲의 양분이 돼서 나뭇잎이 자랐고 큐브가 나오네요. 와, 이렇게 해서 그럼 이 기억이 지금 끝이 난 상황이에요, 지금. 밴더미어 형사는 어릴 적에 가족들이 모두 죽었었는데 지금 다 살린 거네, 그러면. 좋습니다. The end.